안녕! 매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반 투니버스에서 토몬카를 만나볼 수 있어.
오늘은 어떤 놀이라도 괜찮.
토몬카는 토이월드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사건들을 몬스터 자동차들이 서로 힘을 모아 헤쳐나가는 이야기야.
우리는 장난감 친구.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알게 되는 친구들 토몬카.
정말 기대된다. 이 친구는 레이싱카 레이몬.
레이몬,
어, 귀여워. 미니몬이야.
미니몬,
오, 집게가 달린 픽트몬?
픽트몬,
헉, 역도를 번쩍 들었어.
인공지능
어, 에이아이 자동차다.
일렉몬. 다가가 장난감 세상으로 다 모여 모두가 친구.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우리는 장난감 친구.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우리는 장난감 친구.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다 모여 모두가 친구. Let's go 토몬카.
우와, 멋져 멋져. 그럼 유라랑 함께 토몬카 춤 한번 춰볼까?
다가자 장난감 세상으로 다 모여 모두가 친구. 오늘은 어떤 놀이라도 괜찮아. 공놀이, 슬라임, 주사위, 도미노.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우리는 장난감 친구. 신나게 놀다 보면 알게 되는 우리의 친구들 토몬카. 날쌘 돌이 넘버원 레이몬, 영리하고 귀여운 미니몬, 맞는 짙게 듬직한 픽트몬, 카리스마 여전사 밀리몬, 인공지능 전기차 일렉몬. 다가자 장난감 세상으로 다 모여 모두가 친구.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우리는 장난감 친구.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우리는 장난감 친구. 토몬카 토이 몬스터카. 다 모여 모두가 친구. Let's go 토몬카.